건축기사 필기시험을 준비 중이신 분들에게 최적의 교재 이공이공 건축기사 필기 프로젝트를 소개합니다. 이 책은 초단기 합격을 위한 맞춤형 수험교재입니다. 기출문제를 공부하며 취약점을 파악하고 전략적인 학습이 가능하도록 구성됐는데요. 지금부터 저와 함께 책을 자세히 보시죠. 중요한 내용을 모두 담은 만큼 책의 두께는 이 정도나 되고요. 표지를 먼저 볼게요. 이천이십 년 개정 신간이에요. 최신 개정사항과 최신 기출문제의 출제 경향을 완벽하게 반영했습니다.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 최근 십칠 년 기출문제를 담았는데요. 반복 출제 비율이 높은 핵심 이론과 엄선한 문제들로 효율적인 학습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. 책은 세 권으로 나뉩니다. 일 권 핵심 이론, 이 권 키워드별 실제 문제 이천사백 제, 삼 권 최신 기출 구백 제입니다. 일 권 앞부분에는요, 가이드의 건축기사 시험 관련 내용이 나옵니다. 일 권의 목차입니다. 핵심 이론은 이론 부분과 필수 기출문제로 구성됩니다. 파트별로 앞부분에 최근 오 년간 출제 분석표와 출제 경향 분석, 수험 대책을 제시해 전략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했어요. 이론은 기출문제를 바탕으로 꼼꼼하게 설명이 잘 돼 있고요. 중요 기출문제는 바로 풀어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이 권 키워드별 실제 문제 이천사백 제입니다. 십칠 년간의 기출문제 중 이천사백 문제를 선별했고 비슷한 주제끼리 모아 키워드별로 정리했습니다. 문제마다 출제 연도를 표시해놨고 난이도 구분을 할 수 있는 확인 체크박스가 있습니다. 삼 권은 최근 삼 개년 기출문제 구 회분을 핵심 정리와 함께 담았습니다. 문제마다 하단에 관련 이론의 핵심 정리 내용을 배치해 유사 출제 문제까지 완벽 대비할 수 있도록 했어요. 무려 십칠 년간의 기출문제 분석을 바탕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시험 대비에는 최적의 교재입니다. 자주 나오는 내용, 또 취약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학습할 수 있어서 단기 완성도 가능하게 해주는데요. 이 책과 함께 건축기사 필기시험 꼭 합격하세요.